달빛도 없는 깊은 밤 숲은 숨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축축한 흙냄새와 비밀스러운 기운이 숲 속에 가득했습니다. 작고 갈색 나방 루나는 필사적으로 날갯짓을 했습니다. 루나는 거미줄에 걸려버렸고 비단실 같은 거미줄은 루나의 날개에 달라붙어 있었습니다. 몸부림칠수록 거미줄은 더욱 조여들 뿐이었습니다. 루나는 떨었고 작은 심장은 고요한 숲속에서 북처럼 쿵쾅거렸습니다. 루나는 바람에 실려 속삭이는 이야기들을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숲의 이 부분을 지배하는 거대한 거미 이야기였습니다. 거미 인시는 털이 많은 여덟 개의 다리와 구슬 같은 눈을 가진 거대한 거미였습니다. 그는 루나의 몸부림을 배고픈 눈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인시는 천천히 다가갔고 그의 송곳니는 빽빽한 나뭇가지 사이로 비치는 희미한 달빛에 반짝였습니다. 이 나방은 맛있는 야식이 될 터였습니다. 루나는 거대한 거미가 다가오는 것을 보고 재빨리 행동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발 저를 잡아먹지 마세요.
인시는 나방이 말하는 것을 듣고 깜짝 놀라 멈췄습니다. 감히 자신에게 말을 거는 나방은 처음이었습니다. 내가 왜 널 먹지 말아야 하지? 인시가 물었고 그의 낮은 목소리는 고요한 숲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루나는 심호흡을 했습니다.
저, 저는 독이 있어요.
루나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거미가 자신의 말을 믿어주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인시는 눈을 가늘게 뜨고 루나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독이 있는 나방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었지만 나방과 이야기를 나누어 본 적도 없었습니다. 호기심과 허기가 충돌하는 가운데 인시는 조심스럽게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네가 정말 독이 있다면, 인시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널 먹는 건 아주 어리석은 짓이겠지.
정말 어리석은 짓이죠.
루나는 용감한 척하며 고개를 힘차게 끄덕였습니다. 인시는 천천히 눈을 깜빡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괜히 배탈이 나는 위험을 감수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요하?
인시는 마침내 말했고 거미줄을 부드럽게 잡아당겨 루나를 비단 감옥에서 풀어주었습니다. 루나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기뻐했습니다. 루나는 인시에게 거듭 감사를 표하며 그의 친절에 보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꼭 은혜를 갚겠습니다.
인시는 루나의 말을 믿지 않고 크크 웃으며 루나가 밤하늘로 날아가 달빛 속 그림자처럼 사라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Struggling sounds. 며칠 후 숲에 거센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바람은 마치 맹수처럼 울부짖으며 나무를 찢고 비를 미친 듯이 몰아쳤습니다.
인시는 바람에 심하게 흔들리는 거미줄에 필사적으로 매달렸습니다. 그때 근처 나무에서 떨어져 나온 큰 나뭇가지가 인시의 거미줄 위로 떨어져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인시는 땅으로 떨어졌고 축축한 낙엽 위에 부드럽게 쿵 하고 떨어졌습니다. 그는 집을 잃고 비바람을 맞으며 매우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는 주변을 둘러보며 피난처를 찾았지만 폭풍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너무 위험하게 노출되어 있었고 폭풍은 수그러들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말 위험했습니다. 인시가 희망을 잃어갈 때쯤 익숙한 날갯짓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시가 살려준 나방 루나였습니다. 루나는 인시의 공영을 보고 폭풍을 무릅쓰고 그를 도우러 왔습니다. 루나는 망설임 없이 인시에게 날아갔습니다. 루나는 작은 날개로 최대한 비를 막아주었습니다. 그리고 늙은 떡갈나무 뿌리 아래에 있는 작고 마른 굴로 인시를 안내했습니다. 루나의 예상치 못한 도움에 감사하며 인시는 그녀를 따라갔습니다. 그는 루나의 용감함과 친절에 감탄했습니다. 그날 밤 그는 자신의 허기에만 눈이 멀어 루나를 잘못 판단했던 것입니다. 굴 속 안전한 곳에 자리를 잡은 인시는 루나에게 물었습니다.
왜, 왜 목숨을 걸고 날 구했지?
부드럽게, 당신은 내가 가장 필요로 할 때 친절을 베풀어 주셨어요. 거미든 나방이든 모두 때때로 도움이 필요해요.
인시는 루나의 말이 진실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나방에 대한 선입견 때문에 루나를 판단했던 것입니다. 편견 때문에 소중한 친구를 잃을 뻔했습니다. 그날 이후 인시와 루나는 가장 예상치 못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공감과 친절의 힘을 보여주는 증거로 숲 전체에 퍼졌습니다. 숲속에서 아주 작은 동정심조차도 어떤 폭풍보다 강한 우정의 그물을 엮을 수 있었습니다.